여행안내 48년 비나리투어 연말 장가계 초특가 여행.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슬 찬 바람 불어오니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 필요한 건 뭐다? 바로 초특가 고퀄리티 여행입니다. 오늘은 정말 역대급 장가계 상품을 들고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신이 빚은 절경, 장가계, 원가계, 천문산 5일 직항 상품인데요. 가격이 정말 파격적이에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1인 29만 9천원입니다. 와우, 대한항공 직항 이용해 장가계 핵심 코스를 5일 동안 꽉 채운 구성인데 이 가격이라니. 정말 초초초 특가 맞죠? 29만 9천원에 뭘 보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장가계의 핵심 랜드마크 3종 세트를 다 봅니다. 천문산의 압도적인 케이블카와 에스컬레이터, 영화 아바타의 배경이 된 원가계의 웅장한 기암괴석, 그리고 숲속 힐링 코스인 금평계곡까지. 거기에 한 폭의 산수와 같은 십리화랑 모노레일 체험도 포함이고요. 정말 알찹니다. 여행은 역시 먹는 즐거움이죠. 이 상품은 6대 특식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메뉴 걱정 끝, 삼겹살, 샤브샤브, 한식 비빔밥 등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2인 1실 기준이고 호텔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3인 가족분들은 엑스트라 베드도 제공된다고 하니 온 가족 여행으로도 최고예요. 예약 및 마무리 12월 출발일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연말 일정 놓치지 마세요. 예약은 1인당 20만원 예약금으로 가능하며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절경의 장가계 29만 9천원의 대한항공 직항으로 떠나보세요.